뉴스엔 이민지 기자, 설운도가 자녀 루민, 이승아와 예능 나들이에 나선다. 이월 구일 방송되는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는 설 특집 비스역에서 다 함께 차차차로 설운도, 진성, 신유, 나상도, 김경민이 출연한다. 트로트의 전설 설운도가 비디오스타에서 후배들에게 곡을 주겠다고 선언했다. 나상도가 설운도에게 곡을 부탁하고 싶다고 고백한 것에 이어 김경민 또한 과거 프로그램 출연 당시 설운도가 곡을 주기로 했었단 사연을 알려 설운도가 선언을 하게 된 것. 이에 설운도의 곡 선물을 건 나상도, 김경민의 곡 쟁탈전이 펼쳐졌다. 나상도는 사랑의 트위스트를, 김경민은 춘자야를 부르며 승부수를 던졌다. 두 사람 중 설운도에게 곡을 받게 될 영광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기대를 모은다. 설운도 자녀 루민, 이승아도 깜짝 출연한다. 아버지의 노래를 부르며 등장한 루민은 설운도의 든든한 지원군인 줄 알았지만 폭로를 하기 시작해 설운도를 당황케 했다. 설운도는 얘를 청평에서 만들지 말았어야 했다며 발끈한 모습을 보였다고. 아들 루민에 이어 딸 이승아도 설운도에게 재심사를 받으러 왔다며 등장했다. 이승아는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설운도에게 심사를 받고 탈락한 적이 있다며 이날 당돌한 여자 무대를 선보였다. 한편 설운도는 비디오스타 출연 이유에 대해 오디션 프로그램 때문이라고 밝혔다. 설운도는 트로트 프로그램이 많이 생김에도 불구하고 심사를 할 뿐 내가 노래할 곳이 없다. 비스에서 노래할 시간을 주겠다고 해서 출연을 결심했다며 노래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날 설운도는 자신의 대표곡은 물론 진성의 대표곡 안동역에서를 열창하며 변함없는 가창력을 자랑했다. 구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 사진 등호 엠비씨 에브리원, 뉴스엔 이민지 오잉앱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엔 누진. 캄 카피라이트 시 뉴스엔 무단전재인 재배포 금지.